안녕하세요. 불면증에는 잠이 잘 들지 않는 입면장애와 자다가 자꾸 깨게 되는 수면 유지 장애가 있습니다. 어린 시절, 청소년 시기나 청년기에는 불면증이 오더라도 입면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고 한번 자게 되면 중간에 깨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요. 나이가 들수록 수면 유지 장애가 더 흔하게 나타납니다. 불면증에 관여하는 호르몬은 콜티솔이 가장 대표적인 호르몬입니다. 코티솔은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도 불리며 우리 몸이 깨어있고 에너지를 사용할 준비를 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코티솔 수치가 자연스럽게 올라와 활력을 주고 밤에는 낮은 수치로 떨어져야 편안한 수면을 유도합니다. 만약 만성 스트레스로 인해 밤에도 코티솔이 높게 유지되면 몸은 계속 깨어있을 준비를 하느라 잠들기 어렵거나 자주 깨어나게 됩니다. 높은 코티솔은 심박수와 혈압을 높이고 긴장감을 유지시켜 깊은 수면으로 진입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코티솔이 억제되지 않으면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들어 자연스러운 졸음이 오지 않습니다. 먼저 입면장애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직전에 걱정거리나 해야 할 일을 계속 생각하면 뇌는 계속 깨어있을 준비를 하게 됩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코티솔 분비가 억제되지 않고 높은 수준을 유지합니다. 코티솔이 높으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되어 자연스럽게 졸음이 오기 어려워집니다. 전두엽이 계속 활동하며 다음날 계획이나 과거의 실수를 되뇌이면 심리적 각성이 지속되어 몸과 마음 모두 편안해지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심박수와 체온 조절이 정상적인 수면 모드로 전환되지 않아 입면 시간이 길어집니다. 또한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화면에서 방출되는 청색광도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 수면을 방해합니다. 반복되는 인지각성은 잠자리와 각성 상태를 연결시키는 조건화된 반응을 만들어 침대에 누워있기만 해도 긴장이 풀리지 않는 상황을 초래합니다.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면 빨리 자야 한다는 압박감이 생기고 빨리 자야 된다는 걱정은 콜티솔 분비를 늘리는 악순환을 초래합니다. 이제 수면 유지장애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성적인 불면증을 앓게 되면 입면장애뿐 아니라 자다가 자꾸 깨게 되는 수면 유지장애를 겪게 됩니다. 불면증 자체가 만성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만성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우리 몸은 밤에도 긴장 상태를 유지합니다. 이런 긴장 상태에서는 코티솔이라는 각성 호르몬이 평소보다 높은 수준으로 분비됩니다. 코티솔 수치가 높으면 깊은 수면 단계로 쉽게 들어가지 못하고 얕은 수면만 반복하게 됩니다. 얕은 수면 단계가 길어지면 작은 소리나 몸의 불편함에도 쉽게 깨게 됩니다. 또한 스트레스에 의해 혈당 조절이 흐트러지면 밤사이 혈당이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밤사이 혈당이 지나치게 높아지면 잦은 소변 배출을 유발해 화장실에 자주 가게 됩니다. 반대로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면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자극되어 식은땀과 심장 두근거림을 느끼며 깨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혈당의 급상승과 급하강은 수면을 여러 번 깨뜨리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결국 스트레스와 혈당 변동이 서로 선순환이 아닌 악순환을 만들어 중간중간 자주 깨는 불면증을 유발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저녁 시간에 스트레스를 줄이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생활 습관이 필요합니다.
잠을 못 자게 되면 혈당이 올라가게 됩니다. 흔히 말하는 혈당 스파이크를 일컫습니다. 수면과 혈당은 스트레스라는 매개체를 통해 서로 긴밀한 상관관계를 가집니다. 그래서 수면제로도 잠이 드는 것은 가능하나 수면 유지가 잘 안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 것입니다. 수면은 스트레스와 콜티솔, 혈당 스파이크 개념에서 문제를 해결해가면 치료가 잘 됩니다. 이상 포항 효자 한의원에서 불면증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